콘텐츠 공룡으로 불리우는 월트 디즈니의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HBO 맥스도 한국 시장 진출을 선언했습니다. 특히 디즈니 플러스는 하반기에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고요. 그 외에 뭐 애플 OTT인 애플 TV 플러스, 또 중국판 넷플릭스로 불리우는 아이치이도 한국 진출에 시동을 걸었다고 합니다. 그렇죠?
이제 넷플릭스에 대항하는 건 이제 우리 토종 OTT는 아니고 가장 강력한 건 이제 디즈니 플러스. 그 월트 디즈니 컴퍼니 측이 작년 12월입니다. 2021년이죠. 이 디즈니 플러스를 동유럽, 한국, 홍콩 등에 선보이겠다 해서 우리나라 시장 진출을 하겠다는 선언을 했어요. 마블, 스타워즈, 뭐 픽사 이런 것들이 다 한꺼번에 들어왔을 때 이제 우리 젊은 층들은 아마 굉장히 거기에 열광을 할 것 같고.
네, 사실 이 미국에서는 디즈니 플러스의 기세가 어마어마한 게 사실입니다. 2019년 11월에 처음 런칭해서 원래 목표는 4년 안에 구독자 9천만 명 만들겠다는 거였는데요. 불과 1년 만인 이 지난해 12월에 8,680만 명 확보하면서 4년치 목표를 사실상 조기에 달성해버린 거죠.
대단하네.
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앞서 말한 것처럼 마블, 스타워즈, 픽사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의 원천 컨텐츠를 디즈니 플러스가 다량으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인데, 국내에도 매니아층이 상당히 많아서 국내 업계들이 지금 넷플릭스한테도 밀리는데 디즈니 플러스까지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거 아니냐 긴장합니다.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조심스럽게 그래도 넷플릭스의 우위를 더 점쳐보고 싶은 게, 이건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는 것 같고, 결과적으로는 한국 정서를 잘 알고 있는 한국 제작사 보고 얼마나 많은 돈을 투자해줘서 디즈니 플러스 전용 드라마, 제2의 킹덤, 제2의 스위트홈 만들어라. 돈을 얼마나 푸느냐에 따라서 저는 이 디즈니 플러스의 성패가 달려있지, 기존에 미국에서 잘 나갔던 컨텐츠만 많이 들고 들어온다고 해서 이미 어느 정도 한국화, 로컬화가 진행된 넷플릭스를 단기간에 따라잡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인 전망을 해보고 싶습니다.
근데 그 디즈니 플러스가 요금 체계도 좀 경쟁력이 있다고 돼 있습니다. 그죠?
네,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 한국에서 어떤 요금 체계를 운영할지 아직 공개는 안 됐지만 미국을 보게 되면 월 구독료가 6.99달러입니다. 이제 올라서 7.99달러로 인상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인상된 가격도 월 10,000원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요. 국내에도 비슷한 요금 체계로 들어온다면 가격 경쟁력도 갖출 것으로 기대됩니다.
디즈니 플러스 말고 또 다른 글로벌 OTT 플랫폼 HBO 맥스도 아직 구체적인 날짜가 발표되지 않았지만 한국에 곧 상륙할 예정이다라는 소식이 들렸는데 요금 체계는 디즈니 플러스보다는 비싸요. 월 15달러가 지금 현재 미국 요금이기 때문에 가격은 비싸지만 왜 이렇게 비싼 가격을 주고 뭘 경쟁력으로 내세우냐. HBO 맥스 역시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회사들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. 워너브라더스, 워낙 유명하죠. 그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매트릭스, 배트맨 이런 시리즈들이 계속 나올 수 있는 워너브라더스가 있고, 또 왕좌의 게임, 또 글로벌 인기 드라마 많이 제작한 HBO도 역시 여기에 소속된, 특히나 워너브라더스 같은 경우에는 신규 개봉 예정작인 영화 자체가 굉장히 기대를 모으고 있는 매트릭스 4, 그리고 더 수어사이드 스쿼드, 고질라 대 킹콩 이런 것들을 극장뿐만 아니라 HBO 맥스를 통해서 또 같이 방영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밝히면서 OTT 사업이 좀 본격화된다라는 그림이 바로 그려지고 있고요. 비싸지만 볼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가격을 유지하고 있겠죠.
근데 미국뿐만 아니라 이제 중국의 진출도 거셉니다. 중국판 넷플릭스라고 하는 아이치이도 국내 진출을 천명했는데요.
아이치.
2010년에 설립된 아이치이는 중국 내에서 후발주자였지만 2013년에 한국 드라마인 별에서 온 그대, 그리고 2016년에 태양의 후예를 중국에 독점 공급하면서 업계 선두로 치고 올라갔습니다. 근데 이거 참 재밌는 게 중국 업계 선두가 된 배경이 결국 한국 드라마 때문인 거거든요.
한국 드라마.
그러니까 이 아이치이가 정작 중국 콘텐츠를 많이 가지고 한국에 들어왔을 때는 어떤 영향을 일으킬 것인가. 중국은 연예인들 개런티부터가 일단 차원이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제작사에 어마어마한 이 물량 폭탄을 투하해서 대규모로 콘텐츠를 만들어낸다면 아이치이가 선전할 가능성도 없지 않는 거죠.
예.